어제 차수리 맡기고 견적 70만원, 중립에서 R을 잘못 넣어가지고 미션 금이 가서 견적 71만원, 71만원. 내 잘못이니까 아무나 없는데 뭐 바보지 됐네요. 그리고 오늘 뭐 식구들하고 오리집에 삼양에 가면 장원 삼계탕이라고 유명한 데가 있는데, 거기 개인적으로 오리고기가, 생오리 구이가 상당히 맛있어요. 우리 뭐 가족도 회식하고 이런 거 자주 하는데, 나는 뭐 기분이 좀 다운돼 가지고 안 가고 집에 왔다가 삼계탕 하나 주문해서 삼계탕 뭐 거의 다 먹었는데, 이 집 삼계탕 먹다 보면 딴 삼계탕 못 먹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맥주 2개 먹고 고추 줄 좀 치고 또 포도주 한 잔, 그 뒤에 예수님도 계신데 포도주 한 잔 먹고, 기분이 좀, 저한테 어떤 뭐 제 자신이 어차피 뭐 실수한 거기 때문에 그걸 어떤 차후에 누구라도 뭐 중립에서 어떤 그 기아를 중립에서 이제 엑셀을 밟고 메인이 얼마나 나오는가 확인하고 D를 내야 되는데 밀어버려 가지고 R이 돼가서 그 금이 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실때 이 일이 아니면 내가 고프로를 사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바다에 들어가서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, 고프로를 또 그러면 새 거보다는 가격을 한 낮춰가지고 중고로 해서 고프로를 사야 될 것 같네요. 어차피 내가 뭐 내 일기지만 이것도 하나의 뭐 기록이니까 바다에 들어가서 내가 뭐 찍는 것도 기록이고, 어떤 이 스마트폰이 좀 일찍 나왔을 때 어떤 이런 내가 유튜브 어떤 일을 알았으면 어떤 내 기억 속에 있지만 그 기억이 어떤 뭐 7살, 6살 때도 기억도 다 가지고 있지만 그게 어떤 단면적으로 어떤 탁탁 연결된 게 아니고 끊기기 때문에 어떤 그게 좀 아쉽다고 봐요. 그러면 어떤 내가 어떤 사진 한 장을 보더라도 몇 살 때의 사진을 보더라도 어떤 거기에 대한 어떤 기억이 다 나니까 어떤 그런 생생함이 또 있고 영상으로서 기억을 다 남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어떤 유튜브가 저한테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 뭐 어차피 제 자신은 뭐 유튜브를 하는 게 친구를 찾기 위한 뭐 어떤 내가 또 사과를 해야 될 부분도 있고, 그러니까 죽기 전에는 꼭 만나겠죠. 뭐 내가 찾아가야 되고. 오늘 뭐 기분이 좀 썩 좋진 않네요. 또 뭐 어떤 내 자신한테 좀 어떤 좀 바보 같은 짓을 하니까 한 번씩 뭐 컨셉을 뭐 우리 친구는 또 먹방으로 잡으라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고, 내 위장이 30대 위장 같으면 먹방을 하는데 지금 50대 초반이기 때문에 병나면 내만 손해일 것 같고 가스명수값도 엄청 들어갈 것 같고 갤포스도 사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먹방보다는 그냥 그 타이틀 밥복이, 밥은 조금 덜 먹지만 뭐 밥보다는 이제 수영, 까미, 강아지하고 이제 어떤 살아가면서 어떤 기억을 남기고 어떤 50대를 어떻게 좀 알차게 살아야 되는데 그게 어떤 내 노력하에 달렸겠죠. 우리 딸, 야 딸 올라와. 딸 왔어? 이리 와. 까미 이리 와라. 이리 와. 아빠한테 와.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. 그래. 좀 어떤 제주도 와서 이렇게 사는 게 참 아무튼 뭐 나쁜 점보다는 좋은 점이 많아요. 그리고 뭐 제가 솔직히 이 보는 구독자가 지금 11명인데 내가 다 아는 사람이고 가족이고 그런데 어떤 육지에서 어떤 손님이 오면 우리 집에서 밥이나 한 그릇 먹고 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. 잘 수 있으면 자고 근처에 있으면 내가 바닷가에 있어 같이 수영도 하고 놀고 좀 어떤 내가 어떤 뭐 외국이나 어떤 여행을 가면 그 현지에 있는 사람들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뭐 나를 또 조금은 이렇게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래도 뭐 내가 여기 현지인이니까 조천 쪽에 살고 있으니까 조금 도움이 안 되겠나 뭐 그런 뭐 오면 뭐 그런 생각을 해봐요. 솔직히 막 지금 조금은 이 제주도 삶이 뭐 조금은 또 뭔가 좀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있지만 조금은 좀 허전하다 그래야 되나? 뭔가 좀 채워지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런 게 어떤 뭐 뭔가 모르지만 한 10% 부족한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뭐 어떤 뭐 저한테는 큰 건 아닌데, 제가 제일 좋은 거는 육지 손님들 오면 같이 밥 한 그릇 먹고 집에 초대와서 물회 또 뭐 한치물회 홍해삼 해가지고 집에서 밥 한 그릇 먹고 그렇게 했으면 혹시나 하시는 분들 오면 친구도 오면 같이 얼마 전에 또 문의도 왔다 갔지만 그게 어떤 뭐 내가 어떤 그 죽기 전에 빛을 갚는 것 같아요. 그게 어떤 뭐 저한테는 상당히 소중한 사람이고 또 왔다 간 사람들이.
너가 또 문어 잡나? 문어 잡았다. 바닷길 문어 엄청 많나?
문어? 누가?
자연이.
가져오라 그래.
아니 문어 잡았는데 뭐도 되냐고 전화해도 안 받아가지고.
내가 먹는다 말이야. 네가 먹는다 말이야.
너 신청 받아? 어, 언제 놓고?
문어 잡았대. 조카하고 고종사촌 조카하고 문어를 잡았다.
하고 그 교회고 성경 다 자기 게임 하자.
오늘은 뭐 영상이 좀 길어져 붙는데 술도 한잔 먹고 하여튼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저는 뭐 구독 좋아요 필요 없는데 혹시라도 누가를 이렇게 되면 모르는 사람들이라도 오면 그냥 우리 집에서 밥 한 그릇 먹을 수 있다. 일단 그 컨셉이 그래요. 농사 뭐 지금 농사 짓는 것도 다 나눠주고 고추도 그렇고 어떤 그런 뭐 베푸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런 조금은 내가 타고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지는 뭐 없지만 어떤 그런 내가 가지고 있으면 필요한 거 있으면 나눠주면서 어떤 그런 부분이. 뭘 잡았대? 낚시로?
바닷가 난리 났나 봐.
누가?
조카, 자영이 남자친구랑 간 것 같은데.
자기 낚시할 줄 아나? 야, 지금 우리 신촌 앞바다에 문어 지금 낚시 잡고 있네요. 실시간. 야, 이 뭐고? 실시간 낚시로 문어. 야,
문어 바닷가 많은가 봐. 문어 좀 잡으러 가라.
잡아가지고 10마리만 가져라 해라. 손님들 죽으라. 하다 까면 인사해라. 마, 구독자 100명 다음에 10명. 응? 아빠 뽀. 그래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. 아, 내 목소리가 우리 친구가 이승엽이 막 비슷하, 이승엽이 같다 하길래, 아, 뭐, 나도 막 목소리 짜증나가지고 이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, 또 말을 하다 보니까 또 길어져 버렸네. 내가 말할 때는 내 목소리가 괜찮은 것 같은데, 녹음해서 들으면 형편없는 것 같아요. 내 스스로도 좀 짜증나고, 얼굴은 뭐 좀 박일주의 같이 생겨가지고 목소리는 좀 이상해. 아, 막 짜증나.